코끼리 아저씨. 아저씨, 오늘은 뭐 해요? 노랑아, 이 배를 봐봐. 어? 이건 그냥 배잖아요. 눈을 감아봐. 네. 이제 눈을 떠봐. 우와! 아저씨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는 비밀. 에이, 아저씨. 안녕하세요. 코끼리 아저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눈을 감으세요. 짠! 어때요? 신기하죠? 짠! 이렇게 배가 위로 올라가는 모습으로 바뀌는 요술배를 접어볼 거예요. 지난번에 한번 접어봤잖아요. 그런데 너무 어려워하셔가지고 이번 시간에는 더 쉽게 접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는 저도 좀 어려워가지고 저도 좀 못 접으셨어요. 그럼 접는 방법 바로 알려드리죠. 색종이는 아무 색이나 있으면 됩니다. 저는 하늘색이 아니라 파란색으로 접어보겠습니다. 먼저 원하는 색을 바닥으로 오게 하시고요. 이렇게 옆으로 접었다 피세요. 그리고 또 이렇게 대문접기를 하시고요. 이렇게 하는 걸 대문접기라고 우리가 불러요. 그리고 펴지지 마세요. 아, 제가 깜빡하고 이걸 안 했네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 선에 맞춰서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집처럼 해주세요. 어때요? 집이 완성되지 않아요? 여기 집, 이거, 여기. 하지만 우리는 집을 접는 게 아니고 요술배를 접는 거니까 이대로 놓지 마시고 제가 하는 대로 하세요. 그리고 이걸 이렇게 하세요. 어때요? 이렇게 되지 않았어요? 이렇게 하면 쌍둥이 배가 되네요. 하지만 우린 쌍둥이 배도 접는 게 아니니까 이대로 냅둬 이렇게 접지 마시고 제가 하라는 대로 하세요. 그리고 이걸 이게 뭐냐 이렇게 접으세요. 그리고 이렇게 접으세요. 이렇게 뭔진 모르겠지만 이렇게 접으시고요. 이렇게 접으시고요. 이렇게 여기는 접지 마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어때요? 이러면은 요술배가 완성되셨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러면 어때요? 짜잔! 요술배가 되었죠? 어? 어? 왜 이 배가 위로 돼 있지? 짠! 어? 다시 가네. 띠. 어때요? 오늘도 좀 어렵긴 하지만, 좀 쉽기도 하죠? 조금은 쉽죠? 여러분도 잘 따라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잘 따라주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은 지난번에도 말했지만 안 누르신 분들만 누르세요. 그럼 저는 더 쉽고 재미있는 종이접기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모두 안녕! 노랑이 살려! 노랑이 살려! 어? 여긴 바다가 아닌데? 아! 사고감이 땅 있어!